안녕하세요. 정우진 프로입니다. 오늘 많은 분들이 좀 꺼려 하시는 이 엎어치는 거, 좀 찍어치는 방법에 대한 이 해결법, 해결법을 가져왔는데요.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이 손하고 팔로 많이 치기 때문에 이런 동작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. 저희가 오늘은 엎어치는 거하고 이, 이 찍어치는 거, 그거에 대한 해결법을 가져왔으니까 또 많이 시청해 주시고 오늘 한번 레슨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레슨을 할 때도 회원분들이 아, 프로님, 이 어떻게 하면 좀 안 엎어칠까요? 어, 아니면 이 찍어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자꾸 거론을 하시는데, 이 내가 백스윙을 해서 내려올 때 공이 여기 밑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연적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몸이 앞으로 나오면서 찍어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 백스윙을 해서 자연적으로 그냥 여기 옆으로 떨어지게끔, 백스윙을 해서 옆으로 떨어지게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아무래도 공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 있다 보니까, 그러니까 테니스로 치면은 사실상 공이 여기 내 가슴 레벨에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스윙하잖아요. 근데 골프공은 여기 밑에 있으니까 이렇게 스윙한다고 생각을 해야지, 이거를 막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찍으려고 하면 안 돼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백스윙을 해서 보통 이제, 어, 엎어치는 사람들이 어떻게 치냐면 백스윙을 해서 이렇게 좀 많이 치는 동작이 나오죠. 치고 나서 뭔가 피니쉬가 이렇게 잡혀 있는 게 아니라 치고 나서 조금 이렇게 찌그러져 있는 상체가, 상체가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동작을 내가 하고 있다. 그러면 오늘 레슨을 보는 게 굉장히 효과적이겠죠. 자, 오늘 뭐부터 할 거냐면 백스윙을 해서, 그러니까 이해를 먼저 해야 돼요. 내가 아, 엎어치고 있구나. 좀 엎어치는 사람인 것 같은데 어떻게 좀 풀어나가야 되지?
백스윙을 해서 내가 이렇게 엎어치는 사람이면 그 반대가 돼야겠죠. 그 만약에 옆으로 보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엎어치는 사람이면 이 내 주, 오른쪽 주머니 쪽에 손위치나 이 클럽이 오린, 오른쪽 주머니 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. 정면에서 봤을 때도 오른쪽 주머니 쪽으로 이렇게, 내 가슴 앞쪽으로가 아니라 내 가슴 앞쪽으로가 아니라 내 오른쪽 주머니 쪽으로 이렇게. 어디 영상에서나 뭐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돌아다니는 그런, 어, 동영상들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백스윙을 하고 이렇게 arm down이라고 하는데 이런 동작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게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이 레슨이기 때문에 잘 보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백스윙을 해서 손을 아니면 채를 내 오른쪽 주머니 쪽으로 계속 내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동작이 먼저 돼야 내가 공을 칠 때 동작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지, 계속 공을 이렇게 치면서 하다 보면 내 습관이 바뀌기가 어려워요. 그러니까 내가 연습 스윙을 많이 하면서 근육에 익혀야 돼요. 그러니까 백스윙을 해서 오른쪽 주머니 쪽으로 계속 내리면서 내리면서 옆에서 봤을 때도 백스윙을 해서 이거 아니에요. 이 가슴 쪽으로 나오면 안 돼요. 손 위치가 오른쪽 주머니 쪽을 약간 찍는다, 이런 느낌으로. 그렇게 되면 내 정면에서 봤을 때도 손하고 몸의 거리가 아무래도 좀 유지가 되면서 오는데, 엎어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손하고 이 거리가 가까워지죠. 그러니까 이러면서 찍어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이 공간이 없어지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 바로 수직적으로 내려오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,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을 해서 이렇게 오른쪽 주머니 쪽으로 내리는 거. 한 세 번 정도 저는 펌핑이라고 하는데, 이렇게 세 번 정도 펌핑 드릴을 해주고 공 앞에 다가서서 백스윙 해서 이 오른쪽 주머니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동작을 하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풀스윙도 안 해도 돼요. 그러니까 모든 스윙을 고칠 때 이 하프 스윙, 제가 엘투엘이라고 많이 하는데 그 엘투엘을 하면서 차근차근 해야지, 이거를 내가 온 몸의 힘을 다해서 막, 막 이렇게 스윙을 고치려고 하면 공도 안 맞고 내 몸도 아프고, 그러니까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갈비뼈 아니면 뭐 등, 뭐 견갑 이런 데가 진짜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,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손목, 뭐 팔꿈치, 뭐 어깨 이런 데가 안 좋아지는 게, 내가 아무래도 연습을 하니까 연습을 하면 한 최소 백 개 이상은 친단 말이에요, 일반인 분들이. 근데 그거를 온몸, 온몸으로 다 해서 이렇게 백 개를 친다고 생각해 보세요. 얼마나 몸이 부담이 되겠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부담 갖지 말고 이 하프 스윙으로 스윙 교정을 하는 거예요. 자, 백스윙 해서 내 오른쪽 주머니 쪽으로 하나, 둘, 셋. 한번 쳐, 쳐볼게요. 다시 그 느낌으로 자꾸 연상을 해서 음, 그 구질도 내가 처음에 엎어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양쪽으로 다 갈 수밖에 없어요. 이게 골프는 항상 양쪽 볼이 나와요. 근데 그거를 한쪽으로 조금 미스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. 그렇게 내가 골프를 좀 만들어 가야지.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는 내가 엎어쳤을 때 헤드가 이렇게 열릴 수도 있고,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한 번 더는 내가 계속 열리니까 그거를 맞추려고 이렇게 닫아치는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엎어쳐도 닫을 수가 있다는 거죠. 열리니까. 백스윙해서 어 오른쪽으로 가면 안 돼! 하고 이렇게 닫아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, 저희는 이제 공의 스타트가 이렇게 확 벗어나지 않게, 공의 스타트가 이렇게 확 벗어나지 않게 조금 한쪽으로 공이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예요. 자, 거기에서 이제 제가 이어나가자면, 백스윙을 해서 엎어치지 않고 내 오른쪽 주머니 쪽으로 가게 되면 공이 아무래도 이 옆에서 봤을 때도 이쪽이나 이렇게 안 되고 딱 이 출발점을 바로 이쪽으로 보낼 수 있겠죠. 그래서 오른쪽 주머니 쪽으로 들어와서 공을 좀 똑바로 출발시키는, 이거를 자꾸 연습을 해봐야 돼요. 네. 지금 잘 똑바로 갔네요. 그래서 이 엎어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야, 엎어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야 내가 어떻게 교정을 할 건가, 뭐 좀 이렇게 교정을 해봐야지, 이런 이유들을 알아야 내가 고칠 수 있어요. 그냥 이제 유튜브 보고서 아니면 뭐 방송을 보고서 아, 저기 프로님이 이렇게 치라고 하네? 그냥 무작정 따라하면 안 된다는 거죠. 음. 그러니까 여기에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, 내가 백스윙을 해서 이렇게 좀 엎어치는 것 같다, 상체가 나가면서. 그러면 이 드릴을 따라해 보세요. 백스윙 해서 세 번 정도 오른쪽 주머니를 이 손을 이렇게 찍기. 하나, 둘, 셋. 이 느낌을 이제 해보고 바로 이제 쳐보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조금 신기하게도 내 공이 원래 약간 땅으로 좀 수직적으로 많이 들어가는 느낌에서 조금 더 얇게 맞으면서 공이 이 나가는 게 좀 펴질 거예요. 네, 펴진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공이 약간 이렇게 이 각도가 휘는 게, 이 공의 축이 휘는 게 많았다면 좀 공이 이렇게 좀 반듯하게 펴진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제가 다시 얘기하지만 어, 연습장에서 뭐 실내 연습장이든 실외 연습장이든 보통 이제 몸 풀 때 이렇게 하프 스윙으로 내가 엎어치는지 안 엎어치는지 checking을 먼저 하고, 아마 하프 스윙 때부터 엎어치는 사람들이 좀 많을 거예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습관이 약간 이렇게 뒤로 빠지는 건데, 오히려 그러니까 어프로치나 이런 웨지 칠 때도 다 이렇게 쳐요. 처음부터. 그러니까 처음부터 약간 이런 작은 똑딱이 할 때도 그 느낌을 좀 가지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금 널찍히 들어오는 느낌으로.
이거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작은 스윙부터 내가 느낌을 가지면서, 작은 스윙부터 느낌을 가지면서 이렇게 점점 키워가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연습 스윙을 했을 때 내가 또 여기 하나 더 팁은, 연습 스윙을 했을 때 내가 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내가 지금 엎어치는 건가? 아니면 좀 제대로 들어가고 있는 건가? 그거를 체크를 하려면 연습 스윙 때 벌써 이런, 이런 모션이 나오잖아요. 그쵸? 뭐 내가 못 느낀다 하는 사람들은 거울을 봐도 되고, 조금 이 친구나 아니면 좀 이렇게 부탁해서 영상을 찍어서 직접 핸드폰으로 보는 게 어, 좀 빠른 선택이죠. 네, 좀 빠른 선택이고, 그렇게 자가 진단을 해야 내가 아, 이렇게 좀 치고 있구나를 교정을 해서 바로 수정을 할 텐데, 아무래도 이 감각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그런 걸 잘 몰라요. 그래서 저도 감각이 조금, 저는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런 남들을 봤을 때, 이런 골프장에 가봐도 아니면 골프 대회를 나가봐도 제가 다른 선수들보다 좀 감각이 조금 떨어지나? 이런 생각도 하기 때문에 저는 영상을 되게 많이 찍어요. 거울도 많이 보고, 뭐 집에 거울 있잖아요. 뭐, 뭐 어떤 사람들은 화장실에서 이렇게 <laughs> 연습스윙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뭐 밖에 나가보면은 유심히 보잖아요. 그러면은 밖에서 그냥 이렇게 맨손으로 연습스윙 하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러니까 그만큼 내가 조금 열정적으로 보면서 아, 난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태도가 좀 바, 바꿀 수 있어요. 나의 골프를. 그러니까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맨손으로 해도 돼요. 이렇게 이 근육의 느낌을 좀 느끼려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두 손을 모아서 백스윙하고 이렇게 엎어치면 안 되고, 백스윙해서 요쪽, 이 오른쪽 파켓 쪽으로, 오른쪽 주머니 쪽으로 계속 내리는 느낌으로 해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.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했을 때 어떻게 보면 손이 감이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느껴요. 감이 좋은 사람들은 어, 나 손이 좀 빠른데? 왜 이렇게 채가 빨리 내려오지?
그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교정을 했을 때는 손이 조금 더 느리게 오는 느낌이 들 거예요. 약간 이제 전문용어로 delay 된다고 표현을 하죠. 내가 클럽이 너무 빨리 내려오지 않는 방식으로 클럽이 조금 타이밍 맞춰서 delay 되면서 이렇게 마지막에 빵. 그것까지, 그것까지 이해를 했으면 아마 처음에 보던 저희 삼 분, 사 분이랑 지금 보는 이 스윙이랑 이해하는 이해도가 완전 다를 거예요. 제가 한번 다시 쳐볼게요. 백스윙해서 이 느낌이 아니라 백스윙해서 이 느낌인 거죠. 어떻게 여러분들이 차이가 보이시나요? 좀 안 보이시면 제가 한번 더 쳐볼게요. 이게 조금 유심히 봐야 되니까 한번 제가 이번에는 조금 더 천천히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쳐봤는데 어떠세요? 좀 더 보이나요? 안 보이면은 되돌아가서 한번 더 보세요. 보일 때까지 저는 한 열 번, 이십 번 봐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이번엔 조금 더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아니라 이렇게. 음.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 실수하는 게 다 달라요. 뭐 어느 날은 이렇게 엎어칠 수도 있고 어느 날은 이렇게 뒤에서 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. 근데 이 엎어치는 내가 알고 있는 게 여기에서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느낌상으로는 내 상체가 나가면서 이렇게 피니시가 조금 제대로 안 될 때 좀 그걸 느낄 수 있는 거죠. 자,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. 백스윙을 해서 내가 느낄 수 있는 거는 피니시가 좀 이렇게 좀 앞으로 좀 쏟아질 때, 좀 많이 나갔을 때 몸이, 그럴 때 내가 아, 엎어치는구나, 그런 걸 느낄 수 있는데, 그런 걸 느끼시는 분이라면 이 드릴을 좀 해봐야 되는 거죠. 오늘 제가 이 오른쪽 주머니 얘기했고, 또 다시 한번 손, 이 손의 넓이 얘기했잖아요. 그쵸? 손의 넓이를 유지하면서 오른쪽 주머니 쪽으로 이렇게 하나, 둘, 셋. 이 드릴을 해야 내가 엎어치는지 아니면 좀 옆에서 좀 제대로 잘 들어오는지 그런 게 체크가 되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해볼게요. 백스윙 하나, 둘, 셋 하고 스윙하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쳐도 안 고쳐질 수 있어요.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내 몸의 습관이라는 게 배어있기 때문에 근육에 일단 기를 들이려면 연습 스윙을 진짜 많이 해야 되고, 공을 많이 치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. 제가 제 회원님들한테 많이 말씀드리는 게 공을 많이 칠 필요가 없다. 계속 이 공이 올라오는데 계속 이렇게 공을 때리는 게 아니라 스윙을 바꾸고 싶으면, 습관을 바꾸고 싶으면 내 근육의 모션을 바꿔야 돼요. 연습 스윙으로. 그렇지 않으면 바뀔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스윙을 바꿀 때, 어, 연습 스윙을 이렇게 좀 하나, 둘 하고, 아, 내가 좀 마음에 들었다 그러면 치는 거고, 근데 마음에 안 들 수가 있거든. 내 연습 스윙이. 본인이 알아. 이거는 본인이 알 수밖에 없어. 그러면은 내가 마음에 안 들었어. 그러면 한 번 더 하는 거야. 될 때까지. 연습 스윙을 이 타이밍이 아닌데 그러면 한 번 더 하는 거예요. 이 느낌인가? 오케이. 확신이 들었어. 그러면 이제 그때서야 공 앞에 다가가서, 공 앞에 다가가서 연습 스윙이다. 공이 있는 게 아니다. 그냥 연습 스윙을 하는 거예요. 공 치려고 하지 말고. 이렇게 연습 스윙처럼 느낌을 가져갔을 때 공이 잘 맞는지 아니면 내가 공에 또 덤비는지 그거를 체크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얘기예요, 사실. 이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되게 어려운 얘기예요. 어떻게 공이 있는데 공을 맞추려고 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하냐. 근데 내가 생각을 바꾸면 할 수 있어요. 내가 아, 좀 부정적으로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해요, 프로님? 아니면 뭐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? 라고 먼저 얘기를 해버리면 내 몸도 그렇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말부터 바꿔야 돼요, 우리가. 아, 좀 연습 스윙처럼 한번 해볼까? 이렇게 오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리고 접근하는 거랑 다르다 이거예요. 이, 이 연습의 효율이. 그러니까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오늘 엎어치는 거에 대해서 얘기했어요. 그리고 또 거기 안에 속해 있는 찍어치는 거. 그쵸? 엎어치는 거하고 찍어치는 거예요. 근데 그런 습관이 있는 분들은 오늘 드릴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. 백스윙을 해서 이 오른쪽 주머니 쪽으로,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을 해서 이 오른쪽 주머니 쪽으로 내 손하고 채를 가까이 붙인다는 느낌. 이거를 한 세 번 정도 반복을 하시고, 음, 연습 스윙으로 백스윙 해서 오른쪽 주머니로 내 채를 붙이는 느낌. 하나, 둘, 셋 하고 이 느낌 가지고 치는 거예요. 그러면 놀랍게도 내가 좀 이렇게 찍어 맞던 게 약간 얇게 맞으면서 공이 펴진다는 그 느낌을 받을 거예요. 제가 아까 펴진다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. 그러니까 그 느낌을 가지고 한번 연습장에서 아니면 이 연습 스윙으로 맨손으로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많이 시도를 해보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 엎어치면 안 되는 방법을 제가 오늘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. 그러니까 찍어치는 거에 대해서 하면 안 되는 동작들이거든요. 자, 여기에서 백스윙해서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요. 몸 동작이. 여기에서 오른쪽 어깨가 밑으로 좀 떨어지면서 손 위치가 이 오른쪽 주머니를 이렇게 찍는다는 느낌. 찍는다는 느낌을 하나, 둘, 셋 한 다음에 이렇게 좀 뒤에가 크게 내려오는 느낌으로 하면은 우리가 엎어치는 걸 좀 방지하고 이렇게 좀 뒤에서 좀 넓게 내려올 수 있죠. 제가 한번 쳐볼게요. 백스윙해서 이런 느낌이 아니라 손이랑 채가 오른쪽 주머니 쪽으로 하나, 둘 이런 느낌으로 내려온다는 느낌. 자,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내가 엎어치는 게 교정이 되나 안 되나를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